밀어치기, 밀어치기!
이태현 잡치기.
잡치기죠?
자, 똑같은 기술이었습니다.
똑같은 기술이죠, 네.
이제 그 전부터도 이제 일본에서 계속 콜이 러브콜이 들어왔죠. 이종격투기에서. 일본에 있는 일주일 동안 여행 와라. 마지막 코스가 그 이종격투기를 보는 거였어요. 이 10만 관중의 환호소리, 갑자기 온몸에 막 닭살을 돋게 만들고 막,
모래판의 황태자로 군림했던 이태현. 지난달 강단에 서겠다며 씨름판 은퇴를 선언했던 그가 일본 종합격투기 프라이드 진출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프라이드라는 새로운 길에 도전하려고 격려를 받고자 이 자리에.
야, 이거 완전 다른 운동이야. 30대 중반에 이것을 변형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한 달 만에 첫 시합 나가서
파이터로 변신한 천하장사 이태현 선수가 종합격투기 프라이드 데뷔전에서 졌습니다.
브라질의 모레스한테 완전 중태기 방탱이, 그때 처음으로 이제 눈에 멍도 들어보고 눈도 부어보고 뭐,
씨름 기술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태현은 브라질의 모라에스를 맞아 타격 기술의 한계를 드러내며 얼굴을 집중 공략당한 끝에 1라운드 종료 1분여를 남기고 기권했습니다.
우와, 이거는 사람들이 그렇게 할 거 왜 나갔냐 욕설이. 어디 가서 내가 차를 마시고 누구를 만나고 뭐 한 것들이 인터넷 댓글로 다 욕설로 나오는 거야. 지금 최고의 선수한테 가서 배우자. 러시아행을 택했죠. 표도르한테는 딱 3번 지도를 받았어. 개인 지도를. 고등학생도 아니야. 중학생을 딱 세워놔서 주먹을 딱 붙여서 내 얼굴에 딱 맞을 만큼 띵 그리면 1분 동안 얘는 때리기만 해. 나 12시 피하기만 하는 거야. 첫날 콧대 내려앉고 눈 찢어지고 다 했다 해도요. 한 달간 맞아보니까, 아, 주먹을 보고 피하는 게 아니고 상대의 스텝과 어깨를 보고 피하는 거야. 그때 한국의 모 선수랑 같이 스파링을 했는데 웬걸? 걔 주먹이 다 보이네? <laughs> 한 번도 안 맞고 다 맞추는 거야 내가. 이제 지금의 거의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죠. 알리스타오브레임.
There we got Martijn de Jong. Remember, we had him on Inside MMA in his orange shirt.
Perspective here in the ring, does it?
No. Look, watch this. It's Overeem. I hear such crazy stories right now from Holland that his striking is really phenomenal. He's getting up there, training with Cor Hemmers, which was a very good choice. It looked like he kind of hurt himself.
Kind of hurt his knee or hurt his ankle, it looked like, in that area. But now he comes back, and that's it.
Left hook, it's over. It's over.
A good right, and that follows it up with the knee, and that quickly opens the evening.
Closing your eyes when somebody attacks you with a punch is not a good thing to do.
I guarantee Lee has never been hit that hard.
No.
This is third professional mixed martial arts.
무참히 밟히고 그때 처음으로 제가 또 맞아서 기절까지 해보고 그때 집사람이 처음으로 이제 운동 그만두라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집에만 있어달라고 그 말 들으니까 이제 욕심을 못 부리겠더라고요. 우연찮은 계기에 또 구미 가서 은사님 인사드렸는데 너 이렇게 보내기 아쉽다. 마지막에 씨름판에서 보내봐라. 그래서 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딱 했는데
설날 장사 씨름대회에서 모래판을 떠나 있던 씨름의 두 스타 이태현과 김경수 선수가 복귀전을 가졌습니다.
2년 반 만에 복귀전을 앞두고 잔뜩 긴장한 표정의 이태현. 노진성을 상대로 힘껏 밀어붙여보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첫 경기를 경고승으로 힘겹게 이긴 이태현은 경기 감각을 되찾은 듯 이승욱과 백성욱을 연이어 꺾고 8강에 올랐습니다.
베스트 상태는 아니고요. 한 60에서 70% 정도 올라왔다고 생각하는데.
그의 결승전에도 황기현 선수가 올라온 거예요. 두 노친네 두인이 우리 결승전에 올라오다 보니까 씨름판이 난리가 났어. 과거 우리 씨름을 보던 세대들이 씨름을 다시 보게 된 거예요.
모래판의 황태자로 불렸던 이태현 선수와 들소라 불리던 사나이 김경수 선수가 화려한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모처럼 설날 모래판에 볼거리가 생겼습니다.
자, 현역 최고령 씨름꾼이죠. 황규현 선수가 추석장사 씨름대회에 백두장사 트로피를 다시 한번 들어올렸네요.
모래판의 황태자로 불렸었는데 이태현 선수를 꺾고 백두장사 타이틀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첫째 판은 밀어치기로 이 기선을 잡았고요.
네.
둘째 판에서는 이태현 선수의 잡채기에 1대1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그렇지만은 1대1 상황에서 이태현 선수의 공격을 피하면서 잡채기로 균형을 무너뜨렸던 황규현 선수는 내리 두 판을 모두 따내면서 결국 백두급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씨름하면서 거의 한 30년 가까이 처음으로 2등하고 축하받았어요, 그때. 타이 기록이었는데 18번 타이 기록을 20번으로 갱신하고
이태현이 추석 장사 씨름대회 백두장사에 등극했습니다. 이태현은 자신이 보유한 개인 통산 백두급 최다 우승 기록을 20승으로 늘렸습니다.
백두장사 결정전, 현대삼호의 이슬기 선수와 구미시청의 이태현 선수의 결승전. 첫째 판 이태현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로서 첫째 판 이태현.
참 노련합니다. 네. 지금 이 경기로 내용으로 봐서는 노련미의 승리라고 밖에 할 수 없습니다.
둘째 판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다시 들어서 시간 갑니다. 3초, 2초, 1초 그대로 둘째 판. 그러나 체중이 가벼운 이태현의 둘째 판이 되네요. 자, 셋째 판. 자, 잡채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이태현 백두장사 20번째 통산 40번째 장사 타이틀을 차지합니다. 이태현!
더 이상 뭐 이태현 선수한테 주문할 게 없어요.
네, 그래요.
이슬기 선수랑 시합을 하는데 처음으로 지면서 제가 분하다는 생각이 안 들고 이제 웃음이 나더라고요. 이제 떠날 때가 됐구나.
모래판의 황태자 이태현 선수가 씨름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이태현 선수의 은퇴를 계기로 해서 민속 씨름이 다시 한번 재도약의 기회를 한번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민속 씨름이 인기를 끌었던 마지막 세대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태현 선수가 격투기 무대에 진출하기도 했었고 후배 중에 이렇다 할 스타가 없는 상황인데 민속 씨름에서 이태현 선수의 뒤를 잇는 새로운 스타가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천하장사에서 격투기 선수를 거쳐서 다시 씨름판으로 돌아왔던 이태현이 최근 교수로 변신했습니다.
씨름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젠 책과 씨름하셔야 되는구나. <laughs> 결국 계속 씨름하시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뭐 한 번 씨름 선수가 언제나 씨름해야죠. 이 씨름이 없으면은 솔직히 이태현 이름 석자가 이렇게 널리 알려져 있을 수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저에게 씨름은 그냥 내 모든 것이라 보면 됩니다. 네.